칼슘 섭취를 해야 하는데 우유나 멸치는 싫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식품들로도 칼슘 챙길 수 있습니다. 건강정보가 쏙, 쏙쏙 건강. 1. 두부와 콩류. 두부 100g엔 칼슘이 약 145mg. 검정콩, 녹두 같은 콩도 칼슘이 꽤 많죠. 두유도 좋은 선택입니다. 2. 녹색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청경채. 시금치의 경우 칼슘이 많이 있지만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도 있어 흡수율은 떨어질 수 있어요. 3. 견과류와 씨앗. 아몬드 한 줌엔 약 75mg, 참깨 100g엔 놀랍게도 1245mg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단, 칼슘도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결석 위험이 있으니 성인 기준 하루 700에서 1000mg 정도가 적당해요. 혹시 우유 말고 자주 드시는 칼슘 식품 있으신가요? 댓글로 함께 공유해주세요.